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저희가 카린 리뷰한 지 얼마나 됐죠?
2주?
그런데 신캐릭터 좀 팍팍 내달라고 했더니 이번엔 며칠 되지도 않아서 신캐릭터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꽤 떡밥이 많은 캐릭터였죠?
그렇습니다. 소속 길드도 메인 스토리에서도 나오면서 쏠쏠이 비중을 챙기고 있고요.
똑같이 리다이브에서 추가된 길드인 단짝부가 메인보단 이벤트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거하고는 반대네요.
이게 그 two track 전략인가? 아무튼 다른 분들도 오래 기다리고 저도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오늘 탐구할 캐릭터는 호마레입니다.
本気で楽しんじゃおうっと。
호마레는 후열 마법 딜포터입니다. 카스미 앞 에밀리아 뒤에 위치해 있죠.
위치값은 굉장히 안정적이야. 그런데 스탠딩에서 눈을 감고 있었는데 메인 일러스트에서 눈을 떴네요?
원래 강자는 눈을 감았다가 뜨면 그 위력이 드러나는 법이죠.
하긴 길드, 아니 갱단 수장이면 그만한 힘도 있단 거겠죠?
어디 한번 알아볼까요? 호마레의 다른 스킬들을 설명하기 전에 용안이라는 특수 스킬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전투를 시작하자마자 발동하는 이 스킬은 마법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 한 명에게 용안 상태 이상을 겁니다. 용안 상태 이상은 대상에 받는 마법 피해를 소호 증가시키죠.
대상이 받는 마법 피해 증가? 마법 방어력 감소 디버프하고 비슷하다 보면 될까요?
그렇다고 보면 되죠. 호마레의 스킬은 용안 상태인 모든 적의 마법 방어력을 중감소시킵니다. 만약 용안 상태의 적이 없다면 마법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을 용안 상태로 만들죠. 이 스킬은 용안 상태인 모든 적에게 마법 중 데미지를 주고 데미지를 입힌 적의 마법 방어력을 소감소시키고 적이 받는 마법 크리티컬 데미지를 소상승시킵니다. 자신의 TP를 소회복하는 건 덤이죠.
스킬들이 용안에 초점이 맞춰져 있네요. 특수 스킬이라 특수 대접하는 것 같습니다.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마법 공격력을 중상승시킵니다. 5성으로 올리면 대로 바뀌죠. 그러면 유버는 어떤지 봅시다.
見つけた。ドラゴンズルーム。
호마레의 유버는 가장 마법 공격력이 높은 적 한 명이 용한 상태라면 마법 특대 데미지를 주고 마법 방어력을 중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적 전체에게 마법 중 데미지를 주죠.
스킬하고 유버 전부 데미지하고 디버프를 동시에 뿌리다니 이게 갱단 보스의 위험이군요.
한 명만을 대상으로 하는 스킬들이 많아 호마레는 주로 클랜전에서 자주 쓰입니다.
뭔가 설명이 좀 많습니다.
핵심은 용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법 데미지 자체의 데미지량을 늘리는 효과는 호마레가 처음입니다.
여기에 용한 상태 이상에 걸린 적에게 추가 효과.
기본적으로 적에게 용한 상태 이상을 부여하고 전투를 시작하기 때문에 적은 시작부터 디버프 하나를 안고 시작하는 거죠.
아하하하, 이 녀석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용한 상태 이상에 걸리기만 해도 마방 디버프, 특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up!
심지어 버프 삭제도 무의미하잖아요.
응, 버프 삭제해봐. 1스킬로 다시 걸면 그만이야. 게다가 TP 회복도 있어서 유버 회전율도 좋구요.
원래 이런 효율 좋은 스킬들은 한 번 삭제되는 순간 데미지가 급감하는데 호마레는 그런 일은 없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호마레에게 단점이란 게 있을까요?
딜포터인 만큼 자신의 자체적인 화력은 낮은 편이고 적이 많이 나오는 아레나나 루날탑에서는 쓰기 어렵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아카리 쪽이 조금 더 위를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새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나왔으니 현실 모습도 살짝 훑어봅시다. 현실 이름은 토오노 호마레, 25세. 현실에선 린도 호우키라는 필명을 쓰는 만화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호마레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7관이 아니냐는 반응이 많았었는데 7관은 아니었죠.
그냥 7관급의 능력이 있는 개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신발언 하나, 현실 모습도 속이 검을 것 같음.
그거 흘려들을 수 없는 발언인데?
아니 인게임 호마레도 그런 관상이잖아.
그건 그렇지. 아무튼 인연 스토리에서 밝혀지기로는 루카와는 동급생이고 이노리에게 치트를 알려주는 관계라고 합니다.
거봐, 이 누나 속 검다고 했잖음.
이 치트 능력도 좀 비범한 게 평소에는 현실 인연 스토리 마지막에 총평을 내려주잖아요. 호마레 인연 스토리에서는 아메스의 총평 후 난입, 두 번째 현실 스토리에서는 아예 아메스의 역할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명예칠관 해주자.
정리하자면 호마레는 보스전에 특화된 마법 지원 딜포터입니다. 용한 상태 이상으로 방어 디버프를 걸면서 동시에 딜도 일조할 수 있는 그야말로 딜포터의 귀환 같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호마레 누구와 같이 쓰는 게 좋을까요?
호마레와 같이 쓰기 좋은 캐릭터로는 네네카, 쿄우카, 오유키, 푸캬루, 푸코로, 야루, 푸유이가 있습니다. 최근 마법 파티는 네네카, 마법 단위 딜러 한두 명, 마호, 푸코로, 오유키를 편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debuffer를 더 끼워넣고 싶다면 호마레를 거리낌 없이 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호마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느낀 건 딱 하나입니다. 에잇, 아스트름의 용들은 전부 괴물인가?
셰피는 최근 육성으로 떡상했지 참.
원본캐들이 다 하나같이 성능이 좋아. 그리고 어째 님 최애캐들은 다 성능이 사기인 것 같단 말입니다.
아카리가 좀 티어가 내려가긴 했지만 마호랑 호마레는 국밥이지.
슬슬 호마레도 파생캐 기대할 타이밍이냐?
키무라님 부탁드립니다. 간지 폭풍이거나 귀엽거나 섹시하거나 아무튼 잘만 뽑아주십시오. 이상으로 호마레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즈였습니다. 자, 키무라는 뭐라고?
긴가 제네를 맞을 때 키무라 상에 대한 앞으로 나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겠다. 자고로 키무라는 위치하는 것에 신앙을 잇는다는 것이다.
좋아, 이게 바로 키무라고 신도의 유입 과정이지.
이런 각 캐릭터를 만든 키무라는 디렉터가 아니다. 신이다.
근데 너의 평소 취향하고는 차이가 좀 있는데 왜 호마레가 가 캐릭터인 거냐?
처음엔 별로였는데 나긋나긋하면서도 할 말 다하는 그런 성격에 나는 마음을 빼앗겼다.
야, 그거 원래 내가 자주 쓰는 대사잖아.